안녕하세요. 믿음지기티비의 믿음지기입니다. 지금은 마지막 퇴근길입니다. 지긋지긋한 영등포 출퇴근이 마지막. 너무 멀었어. 힘들었어요. 왕복 육십 킬로미터가 넘었으니까 아, 힘들었다. 아, 이제 또 이 생활이 끝이 났고요. 새로운 생활이 시작하겠네요. 잘 되길 빌어주십시오. 유튜브의 업로드도 더 활성화 시켜서 열심히 해보려고요. 편집 기술도 좀 늘리고 조금 더 재미있게 내가 계획한 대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. 지켜봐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세요. 시원하니 의외로 섭섭함이 없네요. 좋아, 홀가분해. 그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잠시만 안녕.